오늘 저기 디자인 스튜디오 창업 디자이너가 알아야 할 몇 가지 것들에 대해서 말씀드릴 써니아일랜드 심준우 대표입니다. 반갑습니다. 제가 오늘 창업에 대해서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건데, 제가 드리는 말씀을 꼭 창업을 위해서 알아야 할 사항들이 아니라 디자이너로서 좀 더 발전하기 위해서, 그리고 좀 창업 이전에 좀 독립적인 자세를 지니기 위해서 필요한 것들을 좀 몇 가지 말씀을 드리려고 해요. 예. 제가 가장 좋아하는 말이기도 한데요. 이제 시도를 해보고 실패를 통해 학습하는 것이 아무것도 시도하지 않은 것보다 낫다는 말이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좀 저는 창업을 하든 뭐 프로젝트를 수행하든 뭐 이직을 하든 항상 적극적인 시도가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다들 회사 제일 처음에 창업을 할 때 보면 저희가 회사를 만들면 저희한테 이제 일을 의뢰하는 사람들이 필요하잖아요. 그래서 창업을 할 때 다들 제일 크게 걱정하는 게 그거예요. 창업을 했는데 아무도 나한테 일을 주지 않으면 어떻게 하지? 사실 이제 우리 디자이너들 입장에서는 포트폴리오가 가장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보통 이 포트폴리오를 뭘 어떻게 만들어야 할지를 잘 몰라요. 그리고 대학생 졸업생 입장에서도 좋은 회사를 가고 싶은데 신입으로서 포트폴리오가 없으니까 이걸 어떻게 만들어야 될지 잘 모르는데, 사실은 저기 한 가지 좀 간과하고 있는 것들이 꼭 좋은 클라이언트가 있어야지 좋은 포트폴리오가 나오는 건 아니거든요. 저도 그 창업 초창기에는 사실 이렇다 할 클라이언트가 없었어요. 그러니까는 지금 저희가 한 5년, 6년 차에 뭐 비상교육이라든지 뭐 기아 자동차라든지 조금 굵직굵직한 클라이언트들과 함께 일을 하고 있지만, 초창기에는 사실 아무것도 가진 게 없는 저희한테 일을 의뢰하는 사람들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뭘 했냐면 그 주변에 조금 디자인을 필요로 하는, 그리고 좀 가치 있는 일을 하는 사람들이랑 교류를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저희가 어떤 그 프로젝트를 더욱 빛나게 하기 위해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디자인 역량들을 좀 발휘를 했었는데요. 지금 보고 계시는 프로젝트는 그 김치버스 프로젝트라고 들어보신 적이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 졸업한 학생들이 트럭에다가, 봉고차죠. 승합차에다가 김치를 싣고 전 세계를 돌면서 김치를 홍보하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근데 그 친구들이 아무래도 이런 디자인 쪽이라든지 뭐 브랜딩 쪽이라든지 뭐 이쪽으로는 전혀 지식이 없었기 때문에 굉장히 힘들어하고 있었는데, 때마침 이제 저희가 지인을 통해서 만나게 됐고 저희가 이렇게 디자인을 하게 됐는데, 저희도 사실 이 프로젝트를 하기 이전에는 이렇다 할 디자인 스튜디오를 대표할 수 있는 포트폴리오가 없었어요, 사실은. 이런 지속적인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조금씩 일이 의뢰가 들어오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뒤쪽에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보통 이제 클라이언트 입장에서는 항상 좋은 디자인 스튜디오를 찾아가고 있거든요. 왜냐하면은 뭐 본인들이 이제 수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에 좋은 디자이너들이 필요한 부분인데, 그런 것들을 요즘은 뭐 핀터레스트라든지 뭐 페이스북이라든지 인스타그램 이런 것들을 통해서 굉장히 보고 있어요. 본인들이 앞으로 무슨 일을 하고 싶은지, 그리고 본인에게 있어 가장 가치 있는 일이 뭔지 항상 좀 되물어 보라고 하거든요. 사실 이 질문이 너무 당연한 걸 수도 있는데 사실은 이게 항상 바뀌긴 해요. 왜냐하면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사실들이 조금 더 다음에 있는 경험들을 통해서 바뀔 수도 있는데, 중요한 거는 그렇게 업그레이드를 하기 이전에 자기의 어떤 그 기준을 만들어야 하거든요. 그래서 앞쪽에 보여드린 이제 김치버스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어쨌거나 그 프로젝트를 진행하는 클라이언트잖아요. 뭐 크든 작든 클라이언트인데 저희는 분명히 좀 실력이 있다고 스스로 생각하고 있었어요. 뭐 기획력이라든지 뭐 디자인이라든지 뭐 특히 일러스트 이런 부분들이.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더 효과적으로 보여줄 수 있는 프로젝트를 우리 스스로 한번 해보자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가 이 스튜디오를 운영하기 이전에 제가 만약에 디자인 회사를 운영하면서 어느 정도 좀 여유가 생긴다면 사회적으로 좀 공공가치를 가지고 있는 공공 디자인을 계속 해보고 싶다는 욕심이 있었는데, 그거를 좀 아무것도 없는 상태에서 좀 무모하게 시작했던 게 바로 저희 이 오래, 오래 살고 볼 일이라는 안전 프로젝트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이제 좀 기존에 저희가 쉽게 볼 수 있는 안전 매뉴얼과는 조금 다르게 좀 더 자극적이고 재밌고, 그래서 좀 사람들한테 호기심을 받을 수 있을 정도로 좀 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저희 관련 부서들에게 뭐 아니면 원하시는 분들에게 처음에는 이제 무료 배포를 했죠. 사실은 이제 저기 회사를 제일 처음에 운영하다 보면 자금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참 이런 것들을 하는 게 주변에서 굉장히 우려를 많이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런 거 하지 말고 좀 더 자본금을 모을 수 있는 일들을 하는 게 낫지 않겠냐라는 말들을 했는데, 사실 그때는 제가 조금 자신이 있었던 게 결론적으로 디자인 스튜디오를 또는 디자이너들을 좀 길게 가지고 갈 수 있는 게 이런 공익적인 가치를 가지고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아마 여러분들 중에서도 뭐 이직을 하기 위해서 포트폴리오를 이렇게 정리하다 보면 사실 클라이언트 잡 같은 경우에는 다 비슷비슷해요, 사실은. 그러니까 디자인 퀄리티라든지 뭐 우리가 흔히 말하는 뭐 그리드, 레이아웃, 뭐 typo 이런 것들을 다 깔아보면 비슷한데, 사실 이렇게 본인이 어떤 신념을 가지고 또는 사회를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아닌 다른 사람을 위해서 뭔가를 시도하고 있다는 이 프로젝트가 어쩌면 그 디자이너를 다른 디자이너들보다 좀 더 빛나게 할 수도 있을 거거든요. 예. 정기적으로 만들지는 못했지만 뭐 여름편이라든지 뭐 겨울 불조심편, 그리고 뭐 등굣길 이렇게 있는데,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저기 일러스트 스타일이 조금 달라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회사다 보니까 제가 회사를 운영하면서 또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 중 하나가 그 팀원들의 역량을 좀 가장 잘 살릴 수 있는 프로젝트들을 진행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래서 농담으로, 뭐 농담 반 진담으로 이제 팀원들한테 물어봐요. 그러니까 너 어떤 클라이언트랑 일하고 싶니? 또는 어떤 프로젝트를 하고 싶니? 이렇게 물어보거든요. 그럼 보통 자기 마음속에 있는 뭐 그런 비슷한 유형들이 있는데, 뭐 그걸 말한다고 해서 당장 제가 그 클라이언트를 가지고 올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그쪽을 가기 위해서 다양한 노력들을 하면서 시간이 조금 지나면 좀 가깝게는 접근할 수 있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바꿔 말하면은 조금 디자인을 공부하고 있는 학생분들에게는 말씀드리고 싶은 게, 본인이 하고 싶은 프로젝트 그리고 좀 완성도 있게 표현하고 싶은 작품들을 좀 가지고 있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씩 거기에서 더 가깝게 접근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액션들이 좀 필요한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창업을 하다, 이제 회사를 운영하다 보면은 프로젝트들을 의뢰를 받는데 이제 그 프로젝트를 맡을지 안 맡을지 굉장히 좀 신중해야 돼요. 예. 근데 진행하기로 했다면은 일단 앞뒤 재지 말고 최선을 다해야 된다. 회사를 이제 이직을 할 때 또는 취업을 할 때 굉장히 신중해야 돼요, 사실은. 그거는 프로젝트를 맡고 안 맡고의 문제보다 더 신중할 건데, 중요한 거는 일단은 이직을 했고 취업을 했으면 앞뒤 재지 말고 본인이 할 수 있는 최선의 일들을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저희 주변에 많이 볼 수 있는데 회사 들어가서 뭐 그만둘 거를 뭐 하루에도 몇 번씩이라도 이렇게 고민하시는데, 사실 그런 것보다는 그 회사에서 본인이 할 수 있는 것들을 최대한 해보고 정말 최선을 다 한 다음에 좀 판단하시는 게 중요한 것 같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창업 이게 초기에 만들었던 건데, 보시다시피 저희가 큰 클라이언트보다는 주변에 이제 지인 찬스라고 하죠. 이제 아시는 분들을 이제 건너 건너 이런 작업들을 하는데, 아마 디자이너분들 주변에는 이렇게 디자인을 필요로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근데 그분들이랑 작업을 할 때 좋은 점은 아무래도 그 작은 클라이언트지만 제가 하고자 하는 디자인에 대한 방향성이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좀 존중해 주실 거고, 단점이 있다면 오히려 극단적으로 좀 퀄리티를 원하시지 않을 수도 있거든요. 근데 저희는 다행히 조금 저희의 어떤 그 설득이라든지 논리를 좀 받아주셔서 저희가 좀 가고자 하는 방향성으로 작업들을 했었고요. 이런 작업, 사실은 이제 이런 작업들이 저분이 그렇게 그 공연이나 대중적으로 유명하신 분은 아니지만 저희가 저렇게 저 완성도 있는 포스터를 만들고 저거를 이제 포트폴리오로 함으로써 다음에 그 공연계에서 조금 크다고 해야 될지 좀 레벨이 높은 클라이언트들 만나서 작업을 할 수 있었어요. 그 전통공연예술진흥재단이라든지 국립극단이라든지 그쪽이랑 계속 작업을 하고 있는데, 그쪽에서 저희가 먼저 연락을 받고 그 다음에 같이 작업을 할 수 있었던 게 저희가 초창기에 이런 프로젝트들을 좀 잘 만들어 놨기 때문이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이렇게 그 크든 작든 어떤 일에 대해서 방향성을 가지고 최선을 다하면 한 번은 이제 업그레이드를 할 수 있는 기회가 반드시 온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뭐 저 후배들도 항상 저한테 물어보는 게 이제 회사 이제 어떤 작은 스튜디오에 들어가기가 좀 망설여진다는 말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사실은 제가 그 후배가 그 회사에 대해서 아는 것보다 제가 더 적겠지만은 그냥 가장 먼저 물어보는 게 거기 들어가서 네가 디자인을 배울 수 있는, 그러니까 너에게 디자인을 가르쳐 줄 수 있는 환경인지, 그리고 네가 디자이너로 성장할 수 있는 환경인지를 먼저 보라고 말씀을 드려요. 사실 이제 우리가 디자이너로서 굉장히 모두가 조건이 좋은 뭐 대기업이라든지 뭐 글로벌 기업에 가면 가장 좋겠지만 사실 그렇게 힘들거든요. 만약에 그게 좀 힘들다면 저는 조금 어렸을 때, 좀 여력 있을 때 좀 더 고생하고 본인을 성장시킬 수 있는 환경으로 가라고 좀 유도를 하는 편이에요, 사실은. 예. 그리고 이건 뭐 신입이라든지 뭐 주니어라든지 시니어 상관없이 항상 저희가 지금 하고 있는 이 디자인 일에 대해서 좀 컨설턴트 입장에서 생각하라고 말씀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저희는 이제 그 디자이너다 보니까 주변 친구들이나 뭐 보이는 게 디자이너 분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하는 이 디자인 일을 조금 어떨 때는 좀 가볍게 여기는 경향이 있어요. 근데 사실 우리가 하고 있는 일이 그 굉장히 전문적이고 복잡하고 쉽지 않은 일이거든요, 사실은.
그래서 지속적으로 이게 자신을 뭐 또는 회사를 좀 발전시킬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하고 실천하고 좀 평가하는 일이 좀 필요합니다. 회사를 운영하면서 좀 빠질 수 있는 자기 함정인데, 보통 좀 짧게 말씀드리면은 이제 비용을 우선적으로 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제 아무래도 월급도 줘야 되고 운영도 해야 되다 보니까 처음에 본인이 잡았던 방향성과는 다르게 조금 운영을 위해서 비용을 우선시하게 되는데, 사실 이런 것들은 뭐 단기적으로 봤을 땐 괜찮지만 반복되면 장기적으로는 좀 운영에 오히려 해가 된다는 말이고요. 그리고 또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조금 많이 빠지는 게, 창업을 하면 어떤 자기 발전의 끝이라고 생각을 해요. 바꿔 말하면 이제 디자이너분들이, 신입분들이나 뭐 약간 중간 관리자급 분들이 자기가 원하는 회사로 이직을 하면서 이제 거기가 어떤 자기 목표의 끝인 것처럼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되면서 이제 문제가 뭐냐면 그 스스로 자기 발전을 이제 멈추게 돼요. 그리고 또 바꿔 말하면 어느 정도 본인이 전문가라고 생각을 하게 되면서 본인 이외의 다른 의견들을 받아들이지 않는 과오도 많이 하거든요. 그래서 주변에도 뭐 어느 정도 굉장히 잘 나가다가 좀 정체되어 있는 뭐 회사나 디자인을 보게 되는데, 대부분 본인이 하고 있는 일에만 집중하고 있거나 좀 새로운 것들에 대해서 좀 탐구하지 않아서 그런 것들이 많습니다. 이제 저희가 그 초창기에 이제 좀 그런 포트폴리오를 많이 쌓으면서, 그리고 뭐 SNS나 뭐 그 오래 살고 볼 일이다 통해서 뭐 DM 발송을 통해서 광고주들에게 좀 연락을 많이 받게 됐어요. 그래서 저희가 저희 스튜디오를 창업을 하고 처음으로 이제 그 대기업 쪽 연간 계약 일을 시작을 한 게 이제 롯데푸드 요 바로 옆에 있는데 롯데푸드 사내부를 맡게 됐습니다. 그래서 맡게 돼서 저희가 보통 이제 프로젝트를 이렇게 진행하게 되면 저희가 이걸 2015년도에 했는데 아무래도 2014년도 결과물들을 가장 많이 보게 돼요. 그래서 작업을 쭉 하면서 클라이언트들한테 좀 좋은 평가를 받으면서 이런 포트폴리오를 통해서 이제부터 좀 본격적으로 이제 이전에는 제가 보통 영업을 많이 나갔거든요. 그러니까는 뭐 저기 단체라든지 관공서에 뭐 포트폴리오도 보내보고 전화도 드리고 발로 찾아가서 저희 뭐 회사 소개서도 보여드리고 했는데, 이제 이렇게 좋은 포트폴리오가 쌓이면서 그런 게 좀 비중이 좀 섞이기 시작해요. 아무래도 이제 회사 바로 연락이 와서 뭐 미팅을 요청하는 경우도 많고. 그래서 저희가 지금 그 포트폴리오를 보시면은 저희가 시작을 이제 주로 이제 쉽게 말하면 일러스트를 중심적으로 하다 보니까 그 뒤에 이제 물고 들어오는 일들이 대부분 저희의 일러스트 능력을 보고 많이 연락을 주셨어요. 이게 보니까는 isometric이라고, 저희 isometric 기법이라고 일러스트가 있는데, 사실 저희가 그게 iso인지 잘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입체적으로 작업을 진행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진행한 건 아니고 저희 회사 디자인 실장님이, 그러니까 회사마다 그 디자인 완성도를 결정 지어 주시는 분이 계세요. 실장 그분께서 이제 이 일러스트를 통해서 포트폴리오를 계속 쌓다 보니까 뭐 옆에는 이제 CGV이고 여긴 기아인데, 뭐 클라이언트 분들이 뭐 저기 우리 회사 포트폴리오 중에서 이게 마음에 든다. 그래서 연락이 오셔가지고 이제 뭐 그 방향성으로 이렇게 작업을 했던 사례고요. 그래서 어느 정도 저희가 그 일을 의뢰받으면서 저런 일러스트 포트폴리오가 굉장히 많이 쌓이게 되면서 조금 위험하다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왠지 저희는 이제 저런 입체적인 일러스트만 하는 회사처럼 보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러면서 저희가 여기서부터는 정말 극단적으로 이제 좀 다른 선택을 할 수 있는 프로젝트들을 선택을 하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손 느낌이 나는 뭐 일러스트를 활용한 표지라든지, 물론 저희가 이렇게 좀 다양한 레퍼런스를 구성할 수 있었던 거는 정말 운이 좋게도 저희가 회사가 커지면서 합류하게 되는 팀원들이 전부 다 일러스트를 굉장히 잘 그려요. 잘 그리고 뭐 편집 능력도 좋고, 물론 저희가 이제 인력 구성을 할 때 어느 정도 희망사항이 그렇게 돼 있었기 때문에 그렇게 돼 있고, 그래서 이제부터는 조금 다양한 포트폴리오가 이제 구성되기 시작하거든요. 좀 스타일을 굉장히 좀 다각화해서 사실은 저희가 인원이 그렇게 많은 회사는 아니지만 외부에서 봤을 때는 좀 폭넓은 레퍼런스랑 기획력을 굉장히 높게 평가받고 있습니다. 그 포트폴리오 구성에 좀 장기적인 방향성이 필요해요. 뭐 다들 알고 계시겠지만, 그리고 좀 클라이언트, 처음 만나는 클라이언트랑 첫 프로젝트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도 창업 초기에 조금 실패한 경우가 있었는데, 저희 내부적으로 조금 덜 구성이 돼 있을 때 좋은 클라이언트를 만났는데, 저희가 사실은 그때는 좀 세팅이 덜 돼 있어서 비교적 완성도를 많이 못 냈어요. 그렇게 되면서 그 클라이언트, 보통 이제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첫 프로젝트를 하면 잘 되면 계속 가는 게 보통이거든요. 근데 그렇지 못한 경우도 있었고, 그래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우리가 사람이 모든 일을 다 할 수는 없다는 것을 좀 인정하고 갈 필요가 있어요, 사실은. 예. 그래서 짧은 시간 내에 이루어지는 게 의외로 쉽게 무너질 수도 있고, 그리고 장기적인 방향성을 정해놓지 않는다면 매번 다른 상황에 즉각적으로 대응해야 되기 때문에 회사 전체를 또는 자기 디자인의 커리어를 좀 힘들게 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무리한 프로젝트 수주나 또는 무분별한 외주는 어렵게 쌓은 스튜디오의 가치를 떨어뜨릴 수도 있고 관계를 망칠 수도 있습니다. 본인 앞으로 여러분들이 프리랜서를 하시면서 일을 많이 받게 될 텐데, 일을 들어오는 거를 모두 다 받을 필요는 없어요, 사실은. 예, 그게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닌데 마인드를 어떻게 갖느냐에 따라서 다른 것 같고, 저도 학생 때는 잘 몰랐는데 최대한 포트폴리오가 좀 많아 보이게 하려고 노력하는 경향이 있어요. 굉장히 많아 보이게, 볼륨이 있어 보이게 작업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 근데 그렇게 해서 물론 정성적인 평가에서는 높은 평가를 받을 수도 있는데 디자이너로서의 어떤 스킬이라든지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더 반감을 가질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포트폴리오를 만들 때는 정말 과감하게 본인이 봤을 때 본인을 대표할 수 있는 좋은 것만 넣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조금 누가 봐도 애매한데 페이지를 채우기 위해서 넣는 것들은 과감히 빼는 게 좋고요. 그리고 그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본인이 좀 하고 싶은 쪽을 작업을 한 게 넣은 게 좋아요. 입장을 바꿔서 본인들이 이제 일러스트를 너무 하고 싶은데 포트폴리오가 편집밖에 없는데 편집물로 구성된 포트폴리오를 회사에 넣었는데 만약에 취업이 되면 그 회사에 들어가서 할 수 있는 건 대부분 편집이에요. 그렇게 포트폴리오가 바로 이어지게 돼 있거든요. 그래서 그 포트폴리오를 본인이 하고 싶은 것들로 이제 구성을 하는 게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한번 처음 클라이언트를 만나서 첫 작업이 잘 되면 계속 이제 롱런, 계속 좋은 파트너십을 가지고 작업들을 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비상교육이 그런 케이스예요. 그래서 보시면 이제 V 매거진이라고 해서 월간으로 나오는 것들을 저희 계속 디자인을 하고 있고, 또 이제 그 매거진 쪽은 아니지만 이제 사이드로 또 필요한 것들을 또 의뢰받으면서 이런 진로 브로마이드 포스터 디자인을 한다거나, 그리고 백서를 디자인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어떤 조금 쉽게 말을 하면 이제 가지가 뻗어나가는 것처럼 좋은 구성을 하고 있고요. 이것도 처음에는 이제 보시면은 저희가 잘할 수 있는 일러스트로 의뢰를 받았어요. 그래서 그 일러스트로 이제 고궁에서 우리 음악 듣기라는 프로젝트를 진행을 했는데 굉장히 상호간에 만족을 했고, 그래서 그 다음 해에도 운 좋게도 이 프로젝트를 맡게 됐는데, 그 다음 해는 저희가 이제 과감하게 이제 일러스트 스타일을 버리고 이제 새로운 좀 스타일을 이제 계속 연구하고 도전하게 되거든요. 물론 저희가 이렇게 좀 스타일을 바꾸고 싶다고 막 바꾸는 건 아니에요. 그 클라이언트, 그러니까 그 담당자분이랑도 굉장히 많은 이야기를 해야 되고 서로 가고자 하는 방향성을 이야기를 하는데, 그래서 저희가 이제 저는 시각 디자인을 전공을 했는데, 시각 디자이너 분들이 보통 이제 컴퓨터 앞에서 이제 뭐 디자인을 하는 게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은 이제 필드에 나와서 좀 경력을 쌓을수록 그런 시간은 조금씩 줄어들고 담당자분들이나 아니면 사람들과 같이 이제 교류하면서 그 프로젝트에 대한 큰 방향성을 이야기하는데 좀 시간이 많이 들이는 편이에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조금 그 포트폴리오를 구성할 때 그런 게 있어요. 저희 카테고리가 뭐 광고, 뭐 공연, 그리고 뭐 브랜딩, 마을 산업, 그 다음에 안전 매거진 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좀 카테고리가 분류되어 있는데, 공연 쪽에서도 이제 저희가 처음에는 이제 조금 작가분들이랑 작업을 많이 하면서 아, 우리가 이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좀 시간이 지나면 어디랑 작업하면 좋을지를 한번 찾아봐요. 그래서 아, 공연 쪽을 좀 하면은 어디가 좋을까? 그러면서 저희가 딱 공연하면 생각나는 게 사실 예술의 전당, 그리고 국립극단 뭐 이쪽인데, 사실 국립극단은 저희가 먼저 문을 두들기보다는 운 좋게도 먼저 여기서 저희한테 의뢰가 들어와서 같이 작년부터 작업을 진행했고, 뭐 서로 만족하면서 올해도 지금 재계약을 해서 연간으로 진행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비슷한 말인데 항상 이렇게 좀 서로 이야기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 회사가 무엇을 잘하는지, 그리고 무엇을 잘하고 싶은지, 그래서 그걸 위해서 어떤 중장기 계획이 필요한지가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프로젝트 수행 범위, 그러니까 우리가 처음에는 일러스트만 했는데 그 다음은 사진 촬영도 하고 뭐 콜라주도 하고 기획도 하고 글도 쓰고 카피도 쓰고 뭐 영상도 만들고 이런 식으로 프로젝트 수행할 수 있는 프로젝트 범위가 점점 넓어지고 있어요. 근데 그게 대부분 똑같은 프로세스거든요. 예를 들어서 우리끼리 뭐 일정 협의하고 일정 계획표 세우고 수립하고 진행하고 평가하고 끝나면 다시 일정 협의하고 일정 계획표 세우고 수립, 이런 것들이 좀 계속 반복적으로 진행되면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연차가 쌓이면서 경험이 좀 단단해지거든요. 그래서 이 과정들을 조금 처음에는 지겨워하기보다는 좀 더 견뎌내고 효과적으로 더 효과적인 방법이 뭔지 좀 스스로에게 계속 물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그래픽이라든지 편집, 일러스트에 좀 치중된 스튜디오인데 어떤 계기를 통해서 저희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브랜딩 프로젝트를 진행하기 시작해요. 브랜딩이라는 게 저희가 뭐 디자이너 입장에서 보면은 뭐 패턴을 개발하고 로고를 만들고 뭐 그런 쪽으로만 생각하는데, 사실 브랜딩이라는 거는 시각적으로 보여지는 거 이전에 뭐 사업 계획을 수립을 해야 되고 구성을 어떻게 할 것이고 그리고 앞으로 어떤 사업을 어떻게 진행할 건지에 대한 조금 우리가 보면 마케팅 쪽으로 좀 세팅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그 다음에 디자인이 들어오기 마련인데, 저희도 이제 그 인력 구성이 이제 저 마케팅 전문가가 들어오면서 본격적인 브랜딩 프로젝트를 진행했고 지금도 진행하고 있거든요. 이거는 작년에 서울시와 진행했던 복지 플래너고, 이건 올해 진행했던 그 남해 빛담촌 마을이라고 그 마을에 대한 그 아이덴티티를 잡았습니다.
또 최근에 끝난 그 경주 힐튼 호텔이랑 진행했던 그 안녕 경주라는 그 키즈 카페 브랜딩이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 작년부터는 서울에만 치중하지 않고 좀 지방, 그러니까 뭐 지방이라고 좀 하긴 그렇지만 좀 서울에서 좀 멀리 떨어진 클라이언트들에게 좀 연락을 받고 이제 좀 장기 프로젝트를 좀 진행하고 있어요, 지금. 제품 디자이너라든지 뭐 공예 디자인, 인테리어 디자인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어쩔 수 없이 많이 모여서 프로젝트를 수행하게 돼 있는데 좀 상대적으로 시각 디자이너들은 좀 그렇지 못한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게 항상 좋은 사람들을 좀 많이 찾아보고 많이 만나고 좀 일적으로 이야기를 많이 해보기를 좀 권해드려요. 그래서 저 친구도 이제 저희가 벌써 인연이 4년, 5년이 됐는데 저 친구가 이전에 진행했던 그 교통안전 옐로카드, 어린이 교통안전 옐로카드라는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었어요. 지금 보시면 저 가방에 있는 게 반사지인데 저 반사지를 이제 어린이들이 이제 달고 다니면 뒤에서 밤에 불이 비치면 이제 그 위치가 보여서 그 교통안전에 좀 도움이 되고, 그리고 저거 옐로카드를 달아주는 과정을 통해서 아이들에게 좀 교통안전에 대해서 한 번 더 말해주고, 그리고 올바른 습관이 형성될 수 있도록 저희가 도와주는 그런 교육 매뉴얼들을 만들고, 그리고 지금도 B2C는 아니고 B2B, 그러니까 기업들과 같이 co-work해서 계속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이것도 자체 프로젝트 중에 하나고요. 이것도 저희가 또 처음에 이제 스튜디오 초창기 시작했던 김치버스 시즌2 그 유시영 대표랑 계속 또 인연을 계속 가지고 갔었어요. 예. 저희가 브랜딩 프로젝트에 대해서 좀 말씀을 많이 드릴 때 중요한 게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브랜딩이라는 게 결론적으로 어떤 사업이 일어나서 그 사업이 성장하고 유지되는 과정들을 주위에서 좀 계속 봐야 될 필요가 있는데, 보통 디자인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결과물만 딱 만들어주고 뒤로 빠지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그런 작업들보다는 저희는 최대한 같이 이렇게 시간을 공유할 수 있는 작업들을 하려고 노력하고 있고요. 이 프로젝트는 얼마 전에 철수하긴 했는데 그 건대 입구역에 그 커먼 그라운드라고 있어요. 거기에 이제 김치버스 푸드트럭이 들어가면서 푸드트럭을 위한 브랜딩을 만들었었고요. 그러면서도 이제 저희가 이제 조금씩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능력들을 발휘해서 MD 상품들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번에 김치버스 프로젝트가 태국에 그 매장을 이제 만들게 되면서 저희가 처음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독립적으로 이제 새로운 영역, 그러니까 공간 디자인을 했던 경험이 있고요. 사실은 이제 저희가 이제 다들 일을 하다 보면 독립적인 자세로 어떤 그 새로운 영역으로 도전할 수 있는 기회가 잘 없어요. 그래서 그 기회를 언제든지 이렇게 좀 왔을 때 잡을 수 있는 준비를 해놓은 게 중요하다고 생각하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게 디자이너로서 그리고 창업하는 회사로서 자체 컨텐츠를 기획하고 만들고 운영해야 하는 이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게요. 그 회사 생활을 하시거나 클라이언트 잡을 할 경우에는 그 본인에 대한 작업물에 대해서 조금 터치를 많이 받잖아요. 근데 그 터치, 그러니까 터치라고 좀 피드백을 많이 받는데 그 피드백을 대부분 왜 받는지, 그러니까는 왜 이렇게 고쳐야 되는지 알면 다행인데 그 이유도 모르고 피드백을 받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렇지만 이제 그 자체 컨텐츠를 본인이 만들어서 운영하다 보면은 어떤 그 컨텐츠 운영에 대해서 기획력에 대해서 좀 더 심도 깊게 확장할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좀 더 본인들이 하고 싶은 프로젝트를 자체 컨텐츠로 기획을 해서 운영해 보기를 적극 권장드립니다. 저도 이런 생각들 굉장히 많이 해요. 뭐 나는 친구가 많다 적다, 나는 능력이 많다 적다, 뭐 나는 열정이 많다 적다, 뭐 회사로 치면은 좋다 그렇지 않다, 뭐 그런 고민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이야기를 하는데, 사실 우리 인생의 중요한 대부분의 것들을 평가하고 결정하는 사람은 다들 아시겠지만 본인이에요. 예. 그래서 스스로의 신념과 기준을 확립하는 것이 우리가 지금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인 동시에 항상 되돌아봐야 하고 점검해야 할 일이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오늘 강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감사합니다. 네.